안녕하세요. 꼬다티비의 꼬다입니다. 저는 오늘 수학 문제를 풀고 있는데요. 엄마, 필통 제가 만들었습니다. 하나리 화실에서 제가 다리를 학원 있잖아요. 이쪽 하나리 미술학원인데요. 이거 제가 다 만들었어요. 제가 다 만든 거예요. 짜잔. 근데 왜 요즘에 댓글을 안 달아주세요? 얼른 댓글 달아주세요. 뿌잉뿌잉. 좋아요, 구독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시작하는 거 조금
신한라이프를 만나면
뭐 그렇지 않아? 조금 뭐 민망하지 않아? 민망.
새롭고도 놀라운 라이프의 시작.
<laughs> 민망이야. 엄마 미워! <laughs> 엄마는 왜 자꾸 나를 숙제시키는 거야? 5 더하기 6은 11. 3 더하기 6은 9. 아, 6이라고 썼네. 9. 13. 7 더하기 6은 13.
그다음에
이거는 4 더하기 4 더하기 6은 10.
음,
8 더하기 6은 14. 됐다. 14. 9 더하기 6은 15. 더하기 6은 18. 끝. 안녕. 2부 계속되기입니다. 빠밤. 자, 이제 2부가 계속 될 거라고 했잖아요. 제가 지금 <laughs> 2부를 찍고 있는데. 아, 지금 카메라 설정이 지금 촬영 친구야. 촬영 친구가 막 제가 쉬는 타임에 막 뭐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췌장의 표면이 울퉁불퉁하네요.
자, 이제 시작해볼게요. 또 이제 시작하는 거 민망하지 않나?
생겨서 낭종이 생긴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이 부분에도 혹시 이제 암 때문에 생긴 거다라고 하면 암세포가 있을 수 있겠죠.
저 벌써 3개 풀었어요. 저 지금 벌써 4개 풀었어요. 잘 보이죠?
그래서 이 낭종을 터뜨리지 않기 위해서 좀 조심해서 수술을 진행했고 잘 깨끗하게 잘 제거가 됐습니다.
할머니들도 잘 보이게 해주십시오.
할머니들?
할머니들도 꼬다티비를 볼 수 있잖아.
제거를 위해 환자는 추가
엄마, 마지막으로 할 말이 있으니까 끄면 안 돼.
지금 꼬양인데 제가 지금 유튜브에 어린이들 꼬유 막 민국발랄에서 그거 꼬밍이 그거 있잖아요. 저도 그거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꼬용이 뭔가 조금 귀엽지 않나요? 댓글 좀 달아주세요. 그럼 안 그러면 화난다. 화난다.
일반인들보다는 한 10배 정도 췌장암의 위험성이 높게 되는 예전에 그 연구에서 보면은 체질량 지수가 높은 사람일수록
꼬요미 여러분, 제가 요즘에 할 일이 많아서 자 이제 씻고 자 이제 제가 요즘에 꼬다티비를 안 찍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제가 씻고 자고 씻고 유치원 갔다 오고 파리시티 갔다 오고 씻고 자고 유치원 갔다 오고 파리시티 갔다 오고 씻고 자고 그래서 제가 잘 안 올렸는데요. 정말 죄송합니다. 끝.
인사해.
안녕.